다음 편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
구독!
여기 보시면 안 돼요. <laughs>
안녕하세요. 닥터브로우 대표 원장 문주혜입니다. 저는 이천십일 년부터 지금까지 학원업에서 종사를 한 사람이고요. 명지전문대학교와 부천대학교에서 미용공과 외래 교수로 역임되어 대학 강단에서 활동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학원업은 그 누구보다도 치열하게 밑바닥에서 시작한 사람입니다.
그렇게 긴 시간 동안 한 길만 걸어오셨는데 힘든 일도 많고 포기하고 싶은 일들도 있으셨을 텐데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어떻게 교육업을 시작하게 되셨어요?
어, 저는 추진력도 굉장히 좋고 되게 단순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어, 이거다. 배워보고 싶다. 이거 해보고 싶다. 라고 하면은 과감하게 도전하고 시작을 하는 타입이에요. 물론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어, 신중한 거, 그게 정답일 수도 있지만 어, 저는 어, 재밌겠는데 해서 이 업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어, 제가 처음 미용을 시작하게 된 거는 열일곱 살, 어, 어, 재밌겠는데? 이 업이 나에게 되게 잘 맞겠는데 어, 싶어서 특성화 고등학교 미용학과에 입학을 하게 돼요. 그때 당시 학교 선생님이 어, 너 피부 미용에 소질이 있다. 이 칭찬 한마디에 또 피부 전공을 합니다. 칭찬은 또 고래의 부춤을 추게 하죠. 그리고 나서 제가 피부 쪽으로 대학으로 또 전공도 하고 실무를 또 배우러 학원을 들어가게 되는데 학원에 갔더니 또 피부 그 강사님이 너무 프로페셔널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다. 피부 강사 해야겠다. 그리고 대학을 갔는데 대학 강단에서 계시는 어, 교수님이 너무 멋진 거죠. 교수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교수님께 또 가서 물어보게 되죠. 그렇게 저는 롤모델이 계속 바뀌었던 것 같아요.
롤모델과 목표 설정은 살아가면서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주변 환경이 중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되네요.
어, 맞아요. 목표가 있다는 거, 롤모델이 있다는 거는 참으로 감사하고 행복한 일인 것 같아요. 그런데 내 마음가짐이 그건 가장 중요한 게 아닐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내가 주어진 이 환경, 이 일에 어, 불만을 계속 갖기보다는 긍정적으로 즐겁게 해나가다 보면은 어, 내가 생각했던 그 목표를 이루게 되더라고요.
원장님의 교육업을 시작한 스토리를 좀 더 들어보고 싶어요.
어, 저는 주경야독으로 어, 스무 살 때부터 일을 낮에는 했었고 야간에는 야간에 명지전문대학교를 이제 다니게 됐어요. 그때 당시 그 경력도 쌓아야 됐기 때문에 한 이백삼십만 원 정도 그때 당시 경력자 어, 급여를 받고 있었는데 대학교 교수가 되기 위해서 학원에서 강사 경력을 쌓아야 된다는 교수님의 조언 때문에 어, 제가 또 학원으로 가죠. 경력이 없기 때문에 저는 칠십만 원, 그 당시 최저임금을 받으면서 학원업을 시작하게 되는데 당장의 돈을 좀 포기하고 도전이었죠.
와, 그건 정말 쉽지 않은 결정이었을 것 같아요. 포기하시고 학원으로 가는 것까지.
네, 그렇지만 학원업이 생각보다 너무 저한테 잘 적성에 맞았던 것 같아요. 어, 꿈을 안고 가는 뭐 제자들에게 조언을 해주거나, 어, 소통하는 부분들이 사실 너무 즐거웠었고, 그 당시 제가 밤낮으로 정말 학생들 애착을 갖고 되게 상담도 많이 해주고, 어, 교육을 하면서 보람을 느꼈었는데, 그것 때문에 진심이 통했는지 저는 진짜 인기가 폭발적이었어요. 감히 얘기할 수 있는 건 진짜 인기 강사였다. 그래서 제가, 어, 좀 욕심이 더 나서 제가 직원이지만 홈페이지도 따로 제작을 했었고요. 홍보도 제 개인적으로 또 사비를 들여서 광고 노출도 했었고, 지하상가에 그 기둥 광고 같은 거, 옥외 광고도 직접 사비를 들여서 했었고, 그 정도로 열정이 좀 넘쳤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되게 자그마한 나의 뭔가 사업체를 운영해보는 그런 시뮬레이션 같은 예, 경험을 했었고, 그 당시 제 팀원하고 둘이서 학원 매출 구천만 원을 달성을 했다면 뭐 그 정도면 진짜 대단한 인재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는데, 저 같은 직원 하나 더 있으면 좋겠다. 저 같은 직원.
원장님, 저예요.
어, 아직도 그때 성과 자료를 못 버리고 간직하고 있어요.
와, 진짜요? 같은 일을 하는 입장에서 진짜 대단하시네요. 근데 반영구 학원을 운영하게 되신 계기는 어떻게 되세요?
제가 또 그때 롤모델이 바뀌게 됩니다. 그때 직원으로 있을 때 그 저희 그 학원의 대표 원장님의 가치관이라던가 모습이 너무 멋있었어요. 그래서 음, 닮고 싶었고, 그래서 열심히 더 했던 것도 있는데, 사람이다 보니까 좀 많이 달려가다 보니 힘들고 또 슬럼프가 오더라고요. 그리고 몸도 안 좋았고 해서 이제 퇴직을 하면서 쉬게 됩니다. 그리고 제가 또 가만히 또 있는 걸 못하다 보니까 일을 또 벌리죠.
그래서 문샵을 시작하게 되셨군요.
어, 네. 그 서비스 직종인들만 아는 그 고충이 있잖아요. 사람과 사람의 그 대면에서 좀 많이 힘든 그런 부분들 때문에 제가 사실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좀 사람에게 <laughs> 질려버리죠. 그래서 샵을 운영한다는 것도 어, 내가 창업을 해야지, 뭐 학원을 해야지, 어, 절대 그런 마음으로 시작했던 거는 아니고요. 그냥 일 년에 한 번 보니까 그때 그 반영구 고객님들이 저에게는 최적화된 결정이었죠. 제가 그 전 직장에서 이제 사업 기획을 하고 있었다 보니까 병원 다음으로 치열한 게 학원 아닙니까? 사실 너무너무 잘 됐어요. 생각보다 돈 하나 안 들이고 네이버와 다음에 그 블로그를 꽉 잡고 있었어요. 제가 거의 도배였죠. 그리고, 어, 제자들도 끊임없이 연락 오고 소개, 소개로, 어, 저는 오피스텔, 아주 조그마한 오피스텔부터 지금의 칠십 평이 넘는 아카데미까지 이렇게 운영을 하게 됩니다.
가끔 저희 수강생들 사이에서 원장님의 금수저 가설이 돌고 있어요. 얼마가 있으면 학원을 차릴 수 있는 건가요? 저도 너무 궁금해요.
어, 저는 개척교회 그 목회자 자녀로 금수저가 아닌 주님의 사랑과 <laughs> 기도로 자란 사람입니다. 어, 반영구 배우시는데 삼백만 원이 발생이 된다면 삼백으로 샵도 창업하실 수 있고, 물론 저처럼 학원을 운영하실 수도 있어요.
네? 삼백만 원이요? 원장님, 너무 솔직하지 못하신데요.
어, 내 기술과 재능을 사람들에게 어필할 수만 있다면 그게 지하든 오피스텔이든 사실 사람들은, 고객들은 다 어디든 따라옵니다. 예, 그게 사실 금액적인 부분들이 절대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 어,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오기까지, 어, 정말 눈물 없이 들을 수 없는 파란만장한 <laughs> 저의 스토리 밤새워도 모자라거든요. 어, 누구보다 진짜 치열하게 열심히 저는 이 자리까지 왔다고 생각합니다. 학원 운영하고 싶으신가요? 그러면 제가 아낌없이 저의 노하우를 어, 풀어드리겠습니다. 어, 쉽게 쌓은 이 자리가 아닌 만큼 제자분들과 그리고 강남 인천점 열두 명의 저의 또 식구들, 그래서 더 책임감이 어, 강해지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가 졸업하신 분들이 이렇게 강의 평가와 그리고 이런 이제 앞으로의 목표들 이런 거 작성해 주시는데, 대부분들이 결국에 큰 미래의 목표는 아카데미를 운영하는 것, 아카데미 개설까지 화이팅! 이렇게 다들 목표가 어, 학원 운영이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희 어떻게 보면 학원업의 후배분들에게 어, 도움이 될 수 있는 저의 노하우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원장님, 그렇다면은 다음 인터뷰에서는 학원 사업의 진짜 노하우 알려주실 거죠? 저도 잔뜩 기대하고 올게요.
어, 오늘은 제 좀 소개였다면, 어, 다음 편부터는, 어, 아카데미를, 어, 시작할 때 꼭 갖추어야 할 시스템에 대해서, 어, 제가 열심히 준비해서, 어, 다시 만나겠습니다. 다음 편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